리츠하면 저평가된 정말 이 배당주의 끝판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라든지 뭐 강남의 무슨 백화점 이런 것들에 뭐 저희가 조금 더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인데 부동산 ETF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 ETF가 아니라 부동산 ETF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연 9.9%의 저율 과세가 적용이 되고요. 분리과세 혜택도 다 챙겨 가시려면 전화를 해야 됩니다.
네, 시장이 좋으나 안 좋으나 이 배당주에 관한 관심은 좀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이 배당주 월배당 ETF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미래에셋 자산운용 유용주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미래에셋 자산운용 유용주 매니저입니다. 그래서 월배당 ETF의 인기가 계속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또 여기에 더해서 리츠 시장에 대한 관심도 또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배당 ETF 가운데서 리츠에 투자하는 월배당 ETF를 좀 설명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리츠하면 정말 이 배당주의 끝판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기대가 됩니다. 일단 7월 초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전격 동결을 했습니다. 리츠 시장은 아무래도 이 금리에 상당히 민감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시점에서 과연 이 리츠 투자를 고려해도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그래서 말씀 주신 대로 이제 7월 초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시장에서는 좀 금리 인하 시점이 좀 지연되는 거 아니냐라는 좀 우려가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 금리 인하를 좀 잠시 쉬고 좀 부동산 집값이 좀 잡히는지를 좀 확인하려는 의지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해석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실제로 시장 금리를 좀 쭉 살펴보게 되면 2023년 상반기를 고점으로 해서 좀 꾸준히 하락을 해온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금리 동결이 뭐 그래서 뭐 이제 앞으로는 금리 인하를 중지하겠다라는 내용이라기보다는 어떤 뭐 방향성 자체가 바뀌었다기보다는 어떤 좀 속도 조절 정도의 좀 차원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도 이제 향후에 뭐 경기 흐름, 물가, 가계부채 등을 보면서 또 판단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좀 사실은 최근에 경제를 좀 살리겠다, 뭐 이런 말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추가 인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우선 금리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리츠라는 거는 임대료 수익에서 자금 조달 비용을 뺀 것만큼이 리츠의 수익으로 책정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이 조달 비용, 예를 들자면 뭐 대출 같은 거겠죠. 그런 것들이 낮아지면서 리츠의 수익성과 배당에 좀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채 금리와 어떤 리츠의 주가가 보통은 반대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리츠 가격이, 그러니까 금리 가격이 떨어지면 리츠 가격이 좋고, 좀 금리가 좀 높은 환경에서는 리츠가 조금 부진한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최근에 레포트를 좀 참고해 보면 리츠의 어떤 가중평균 금리가 2026년부터는 3%로 내려갈 거다라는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이런 금리 환경이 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환경이 유지가 된다면 리츠의 주가 상승과 또 배당금 상승이 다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와 이제 속도는 지켜봐야겠지만은 확실한 건 지금은 인상기가 아니라 인하기라는 점인데, 그런데 제도적인 변화 측면에서도 이 리츠 투자자들한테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건 무엇인가요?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실 증시와 경제 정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들이 또 어떤 주가나 시장을 좀 끌어올리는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리츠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또 몇 가지 리츠와 관련된 정책들을 살펴보자면 2024년 6월 국토교통부는 리츠 활성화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 리츠의 월배당을 허용한다라는 내용, 그리고 뭐 자산 재평가를 활성화한다는 내용, 그리고 뭐 리츠 간 M&A를 지원하고 자금 유보를 허용한다라는 내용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도 이제 자산 재평가를 활성화한다라는 건 어떤 리츠라는 상품에 대한 재무적 구조를 좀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2025년 1월부터는 자산 재평가로 발생한 평가 이익을 배당 가능한 이익에서 제외를 시켜서, 그래서 뭐 배당을 안 하고 리츠에 이렇게 남겨둘 게 만들어 놓으면서 리츠들은 자산 가치 상승분을 이제 리츠 자체 장부에도 반영을 하고 또 유보할 수 있는 그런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또 이어서 이제 2025년 3월, 올해 3월에는 자본시장법 시행령을 통해서 ETF가 상장하고 있는 재간전 리츠에 대한 투자를 좀 허용할 수 있게 문을 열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은 규제에 의해서 뭐 ETF에서 편입할 수 없었던 리츠 종목들이 있었는데 이것들이 조금 더 확장이 됐다라는 차원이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조금은 소외됐던 리츠들에도 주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2025년 4월에는 이제 프로젝트 리츠 도입 개정안이 국회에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PF 리스크다, 부동산 리스크다라는 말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이거에 대한 위기를 좀 대응할 수 있도록 이제 리츠를 도구로 사용한 건데, 그래서 뭐 자본 비율이 좀 낮은 리츠에도 프로젝트 리츠에도 세제 혜택을 좀 부여를 하고, 그리고 뭐 상장 리츠에도 편입을 될 수 있게 하면서 리츠 자산의 좀 다변화를 도모하는 그런 정책들이 이어지고 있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6월에는 정부의 이제 두 번째 추경안에 이제 PF 선진화 마중물 앵커 리츠 조성이라는 또 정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총 1조 원 규모의 앵커 리츠를 조성해서 이제 개발 초기 단계인 브릿지 론 구간에서도 어떤 뭐 사실은 원래는 뭐 사업자가 한 연 10%가 넘는 고금리로 브릿지 론을 좀 조달을 해야 됐었는데 이제 이 앵커 리츠를 도입함으로써 뭐 한 5에서 6% 수준으로도 저리의 자금으로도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게끔 마중물 역할을 하는 1조 원 규모로 이런 리츠를 좀 조성을 함으로써 또 리스크가 상당히 좀 완화가 되는 측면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처음부터 말씀드린 거는 이제 리츠 시장이 금리 환경 자체가 낮은 금리가 뭐 잠깐 멈춘 것 같지만 유지가 될 것 같고 또 뭐 작년부터 해서 올해 6월까지 지금 리츠에 관련된 어떤 활성화 정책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리츠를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리츠가 특히나 이제 대기업 스폰서인 리츠들이 대규모 유상 증자를 결정하면서 뭐 투자자들의 주주가치 해석에 대한 배려가 부족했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이번 신규 상장 ETF에 대해서는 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그래서 사실 리츠라는 게 뭐 오늘 뭐 이 영상을 통해서 좀 처음 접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좀 직접 투자하기 어려운 부동산에 대해서 좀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라든지 뭐 강남의 무슨 백화점 이런 것들에 뭐 저희가 조금 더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인데 소액으로도 또 분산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이 리츠라는 투자가 좀 의미가 있는데, 그리고 또 사실 리츠는 처음 상장할 때 5,000원으로 상장합니다. ETF는 이제 10,000원으로 상장하는데, 그래서 아마 리츠가 처음 나왔을 때 뭐 5,000원으로 건물주가 되세요 뭐 이런 어떤 캐치프레이즈를 사용하기도 했는데, 근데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리츠라는 게 유상증자라는 이벤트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작년 하반기에 한 1.5조 규모로 리츠의 대규모 어떤 유상증자들이 이제 우후죽순처럼 일어났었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리츠 주가가 이제 하락할 수밖에 없게 되고 이제 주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런 것 때문에 나는 좀 리츠 투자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사실 리츠는 원래 법적으로 배당 가능 이익의 90% 이상을 주주에게 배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자금을 리츠 안에 좀 축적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자산 재평가, 뭐 리츠 내에 조금 더 뭐 이익을 남겨둘 수 있다는 것도 이거의 연장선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상증자는 리츠가 뭐 어떤 그 뭐 신규 자산을 매입한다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대출을 뭐 차환, 대출을 이제 갚고 바꾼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필연적으로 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게 유상증자다라는 사실을 먼저 팩트로 좀 챙겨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구조적인 특성 때문에 리츠에 저희가 투자할 때는 유상증자 같은 이벤트에 좀 대응할 수 있는 게 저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유상증자를 진짜 참여를 하는지 뭐 다각도로 좀 정성적으로도 좀 분석을 하고, 필요할 경우에는 신주 인수권 활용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리츠가 유상증자를 하면 주수가 늘어나면 사실 주식이라는 건 권리잖아요. 그럼 리츠가 하나의 어떤 권리가 늘어날 경우에 이게 ETF 안에서 간접적으로 어떤 뭐 이거를 이제 ETF 가격에 반영한다든지 이런 선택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사실은 중요한 게 뭐 리츠를 그때그때마다 불필요하게 사고 파는 것보다는 좀 우량 자산 중심으로 꾸준히 이제 리츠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리츠를 저희가 투자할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리츠 ETF는 active ETF로 출시를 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그때그때마다 투자 대상 자산을 좀 바꾼다기보단 우량 자산으로 꾸준히 가져가려고 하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리츠의 퀄리티가 중요합니다. 투자하고 있는 리츠의 퀄리티가 중요한데 좀 규모가 작은 시가총액이 낮은 리츠의 경우에는 유동성 자체가 시장에서 거래되는 게 낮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이 아무래도 좀 높겠죠. 그래서 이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확보한 우량 리츠, 뭐 예를 들면 뭐 광화문, 여의도, 강남에 이제 우리나라 이제 뭐 3대 권역 오피스라고 하는 곳에 위치한 어떤 프라임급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우량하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공실률 같은 것도 좀 따져 봐야 되는데 글로벌 평균으로 공실률이 한 16.8% 정도가 되나 봐요. 근데 이제 뭐 지금 서울에 위치한 이런 프라임 오피스는 한 4.7%로 해서 공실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꾸준히 어떻게 보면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 있고, 또 대표적인 게 맥쿼리 인프라입니다. 이제 리츠 투자하신 분들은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명하죠. 네네.
그래서 이제 국내 인프라 산업에 한 3.1조 원 규모로 투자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유료 도로, 도시가스, 데이터 센터, 뭐 항만 등 다양한 인프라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뭐 매각 수익 다 기대를 할 수 있는 구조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맥쿼리 인프라를 저희 상품에서 또 많이 포함을 하게 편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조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리츠에 투자하는 분들이 이제 배당, 월배당을 기대하시고 투자를 하시는데, 금리 환경이 나쁘지 않고 낮은 금리 수준이 유지될 거고 더 낮아질 수도 있고, 또 구조적으로 정책적인 지원이 깃들어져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TIGER ETF에서 출시하는 상품이 액티브로 어떤 이 리츠 시황 시장에 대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액티브 리츠를 좀 내 포트폴리오에 포함시켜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TIGER ETF에서 리츠 관련 상품 2종을 출시한다고 들었거든요. 각각 또 어떤 상품인지 기존에 존재하는 그 리츠 ETF와 차이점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네, 그래서 저희 TIGER ETF에서는 7월 29일 리츠 시장에 또 새로운 투자 상품으로 두 가지 상품을 출시하는데요. 그래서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10 액티브, 이름이 조금 깁니다. <laughs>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10 액티브, 그리고 두 번째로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10 채권혼합 액티브를 이렇게 상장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두 상품 모두 이제 국내 대표 리츠와 인프라 종목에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에 압축해서 투자하는 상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소개드린 이제 맥쿼리 인프라라는 것을 이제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10 액티브는 맥쿼리 인프라를 30%, 그리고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10 채권혼합 액티브는 맥쿼리 인프라를 15% 비중으로 이제 편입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상품 다 액티브 리츠이기 때문에 리츠 시장 상황에 유연하게 좀 대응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어떤 상장되어 있는 패시브 그 리츠 ETF와는 좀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사실 이 배당만큼 중요한 게 또 절세입니다. 그래서 뭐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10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분리과세 혜택이 적용한 부동산 ETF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 ETF가 아니라 부동산 ETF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연 9.9%의 저율 과세가 적용이 되고요. 또 이는 이제 기존의 배당 소득세가 한 15.4% 이렇게 적용이 됐는데 낮기 때문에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또 한 가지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이게 자동으로 내가 시장에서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10 액티브를 매수했다고 적용되는 게 아니라 내가 사용한 증권사 뭐 고객센터라든지 전화를 해야 됩니다. 전화를 해서 내가 이 리츠 ETF를 매수했고 분리과세를 신청하고 싶다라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유선으로 전화하는 게 가장 좀 편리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또 다음으로 이제 리츠 부동산 인프라 10 채권혼합 액티브 이제 두 번째 상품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리츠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이제 투자를 하면서 국내 단기 채권을 50% 혼합한 상품입니다. 그래서 리츠의 배당성과 어떤 채권의 안정성을 모두 다 챙길 수 있는 상품이다라고는 거고요. 그럼 저희가 왜 단기 채권 50%를 섞었냐면 퇴직연금에서 100% 투자가 가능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내 리츠 ETF 중에서 이렇게 퇴직연금 계좌에 어떻게 보면 이것만 다 담을 수 있는 상품은 또 거의 처음으로 저희가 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안정적 자산으로 분류되는 단기 채권 덕분에 확실히 변동성이 좀 낮아지고 그냥 꾸준히 가져가시기에 도움이 된다. 그렇고 또 한 가지 뭐 사실 연금 계좌에서 뭐 주식도 투자하시고 채권도 투자하실 텐데 부동산까지도 이제 자산군을 펼치시면 훨씬 더 포트폴리오의 자산 배분 효과가 기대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포트폴리오를 좀 펼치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리츠 부동산 인프라 10 채권혼합 액티브를 좀 고려를 좀 꼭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도 뭐 부동산 자산 같은 경우에는 물가 상승에 대한 또 저희가 방어 수단으로서도 가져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또 필요하겠고요. 뭐 장점이 많아서 계속 말씀드리네요. <laughs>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두 상품 모두 월 15일 배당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월말 배당 ETF들도 있는데 저희는 요거를 15일 정기적으로 분배금을 지급하는 걸로 이제 설정을 해놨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다양한 계좌에서 뭐 절세 분리과세 혜택도 받고 뭐 연금 계좌에서 100%도 투자하고 좀 활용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리츠 투자의 또 새로운 기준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한 퇴직금 1억 원 정도를 ISA 계좌에 넣고 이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오늘 소개해 주신 이 리츠 ETF를 좀 어떻게 편입하면 좋을까요?
네, 그래서 뭐 퇴직금 1억 원 정도를 ISA에 넣고 매달 생활비를 충당하시려면 저희가 한 자산 배분 관점에서 한 리츠 ETF를 30에서 50% 정도 편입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렸지만 부동산 기반의 임대료 수익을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하시는 것이 좀 합리적인 방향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변동성을 줄일 수 있는 안정적인 퇴직연금 관리가 될 텐데, 뭐 예를 들어서 ISA 계좌에서 사실은 뭐 요새는 주식이 워낙 좋습니다. 이건 뭐 부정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뭐 고배당주라고 분리되는 뭐 은행이라든지 뭐 지주회사라든지 뭐 또 조방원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뭐 배당을 많이 주는 건 아니지만 그때그때 연금 계좌에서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서 주식을 충분히 활용하시고, 그리고 이제 채권 ETF도 또 어느 정도 가져가심으로써 뭐 이자를 어느 따박따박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 변동성을 줄일 수 있게 채권 ETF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오늘 말씀드린 리츠 ETF를 투자하신다면 자산 배분 관점에서도 주식 채권과는 또 별도의 어떤 대체 자산으로 저희가 분류가 되는 게 리츠 상품이기 때문에 ISA 계좌에서 좀 안정감 있고 좀 수익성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포트폴리오 효과를 좀 구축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또 뭐 비과세, 분리과세 혜택도 다 챙겨 가시려면 한 30에서 50% 정도는 편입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뭐 배당 투자자분들, 뭐 ISA 하시는 분들은 이 현금 흐름 계획도 많이 세우세요. 그래서 이제 15일에 배당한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또 새로운 옵션이 되는 거거든요. 이것까지 고려하셔서 계획을 세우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리츠 혹은 뭐 리츠 ETF를 그동안 투자하셨던 분들은 배당을 받는 건 좋지만 사실 리츠라는 게 그 배당, 월배당에는 굉장히 적합한 상품이거든요. 투자하고 있는 부동산에서 임대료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유상증자 같은 게 뭐 뉴스에서 들린다라고 하면 굉장히 좀 실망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좀 액티브로 운용해서 이러한 유상증자라든지 리츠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상품을 출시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이제 상품으로 신규 나온 것들에 또 어떤 이 리츠 액티브적인 측면도 있지만 절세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품이다. 그래서 뭐 분리과세라든지 또 퇴직연금 계좌에서 100% 투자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또 꼭 고민하셔서 저희 7월 29일 상장하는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10 액티브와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10 채권혼합 액티브, 네, 두 가지 상품 모두 다 관심 있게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에 뭐 상법 개정안 통과 이후에 이 주주가치 제고 움직임이 일면서 뭐 금융주라든지 증권주라든지 기본적으로 좀 싸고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들이 막 부각이 되고 있는데 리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움직임이 별로 없긴 하거든요. 달리 말한다면 정말 저평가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이 글로벌적으로도 금리 인하 시기이기도 하고 지금 이 시점에 리츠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유용주 매니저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